자, 사백십사 번입니다. 함수 로그 삼분의 일의 루트 x에 대해서 에프 칠십오 마이너스 에프 이십오의 값은, 자, 에프 칠십오는 로그 삼분의 일의 루트 칠십오고요. 자, 로그 이십오는 로그 삼분의 일의 루트 이십오죠. 자, 빼기는 나누기가 되죠. 로그 삼분의 일에 루트 이십오분의 루트 칠십오가 돼요. 약분하면 얼마 남죠? 자, 약분하면 루트 삼이 남습니다. 그죠? 따라서 로그 삼분의 일의 루트 삼. 루트 삼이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죠. 자, 이 밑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자, 진수의 지수는 이분의 일입니다. 자, 밑의 지수는 분모 자리로 빠져나가고, 자, 요거는 그대로 빠져나갑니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면서 요 로그 값은 일이 되죠. <clears throat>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